이근규 제천시장이 지난달 27일 하남시의회 김승용 의장을 만난 이후 이번에는 이교범 하남시장을 전격 방문했습니다. 이근규 시장이 세명대학교 제2캠퍼스 설립 저지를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김정하 기자입니다.
지난달 27일 하남시의회 김승용 의장을 만난 이근규 제천시장. 이 시장이 이번엔 이교범 하남시장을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시장은 세명대학교가 제천의 경제와 인구 부문에서 차지하는 부분이 크다며 세명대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또 미군이 주둔했던 토지에 지방대학이 이전할 수 있다는 미군 공여지역 관련 특별법을 개정하려는 움직임과 현재 제천시의 입장, 국회, 정부의 반응을 설명했습니다. 이어 지방대학 육성에 관한 국가정책의 중요성과 수도권 과밀화 해소, 수도권 대학 정원 총량제 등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국민적 합의에 대한 의견도 나눴습니다. 특히 일주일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7만여 명의 시민 서명을 받을 정도로 시민들의 관심과 애정이 뜨겁다며 세명대 하남 제2캠퍼스 설립에 제천 시민들이 우려를 나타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특별한 협약이나 약속들이 오가진 않았지만 제천시의 입장을 하남시에 전달했다는데 그 의미가 큰 상황. 이 시장의 입장을 들은 이교범 하남시장은 제천 지역과의 갈등과 반목은 원하지 않는다며 함께 이 문제를 논의해가자는 데 공감했습니다. 제천 경제의 붕괴를 막기 위해 세명대 하남 제2캠퍼스 설립을 막고 있는 제천시와 세명대 캠퍼스 설립으로 종합대학 유치를 기대하고 있는 하남시, 또 대학의 생존을 위해 하남시의 캠퍼스를 설립할 수밖에 없다는 세명대, 각 단체들의 첨예한 입장 대립 속에 세명대 하남 제2캠퍼스 설립 문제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CCS 뉴스 김정화입니다.